계절이 봄이 오고 여름이 진, 여름이 되고 막 이럴 때 새벽에 달리면 그렇게 상쾌할 수가 없어요. 아침에 선선한 바람 맞으면서.
시간을 비추는 시계바늘처럼 앞질러 가고 싶어 하지.
구독, 좋아요.
안녕하세요, 굿모닝입니다. 오늘은 사월 십칠일입니다. 예, 월요일 아침이고요. 새날이 밝았습니다. 아, 어제 잘 자고 열심히 또 달려서 앞으로 한 1시간 반 거리에 있는 내시빌까지 delivery 가고 있습니다. 거기서 이제 drop 트레일러 하고 empty 차고 이제 어디 갈지는 또 회사에서 얘기해 주겠죠. 어. 아, 오늘 아주 어제 밤에 좀 비가 좀 왔어요. 날씨는 좀 쌀쌀해졌고요. 아, 쾌청합니다, 아침에. 오늘 아침에도 아, 일어나서 샤워하고 아침은 안 먹었어요. 이따가 이제 스위치 트레일러 하고 기다리면서 먹으려고 내려가고 있습니다. 뭐, 한 끼 안 먹어도 안 죽죠. 예. 아, 햇빛이 너무 좋은 아침입니다. 점점 이제 해가 길어져서, 예, 운전하기 점점 좋아집니다. 야, 그냥 확실히 봄이 되니까 아침에 보면은 막 풀들이 그 밤에 어제 비 온 것도 있고 이슬을 머문다 그러죠. 이슬을. 예. 아, 상쾌하고 좋습니다. 어, 제가 사는 곳은 지금 일곱 시 이십 분인데 여기는 여섯 시 이십 분이죠. 예. 어, 참 계절이 봄이 오고 여름이 진, 여름이 되고 막 이럴 때 새벽에 달리면 그렇게 상쾌할 수가 없어요. 아침에 선선한 바람 맞으면서 즐거운 마음으로 하루를 항상 시작할 수 있어서 저는, 어, 아침을 사랑합니다. 예. 이렇게 또 열심히 달리면서 오늘 하루 또 이 생각 저 생각 하면서 하루를 살아가 보겠습니다. 자, 달리는 거 좀 보시고 이따가 또 이어지겠습니다.
예, 아침에 촬영한 곳을 <laughs> 다시 반대로 지나가고 있습니다. 어, 지금 여기 시간 열두 시고요. 예, 짐 싣고 돌아가고 있습니다. 아, 날씨 쾌청하네요, 오늘. 예. 덥지도 않고. 한 몇 주 전에 실었던 데랑 똑같은 데서 또 싣고 돌아가고 있어요. 뭐, 돌아가면은 내일 아마 아침 열 시쯤, 예, 회사 야드에 들어가겠네요. 그래서 또 자야 되니까요. 예. 참 아이러니해요. 예. 어, 항상 뭐 똑같은 길이고요. 예. 오늘 캐나다는 못 들어갈 것 같아요. 캐나다는 갈 수 있는 시간이 안 될 거예요. 예. 완전히 꽉 빼도 십오 분밖에 여유가 없어서 오늘은 가다 자고 내일 이제 아침에 들어가면 됩니다. 들어가면 또 이제 모레 나오든지 내일 바로 나올 수도 있고. 예. 아, 이제는 농사 짓는 계절이 왔습니다. 농사 짓는 계절이 이제, 아, 이렇게 이런 데 지나가다 보면 이제 쿰쿰한 냄새들이 나요. 비료줘서. 네. 그런 냄새 맡으면서 벌레들은 많아지고, 그죠? 네. 아, 하지만 길은 상쾌하고 이쁘고 좋습니다. 맨날 뭐 요런 길 달리는 거죠. 뭐 하는 게. 예. 그래서 도심지 좀 만나면, 아, 도심지 복잡한데 지나간다. 아무것도 없으면 아무것도 없어 심심하네. 그러고 맨날 달리는 거죠, 뭐. 참 푸릇푸릇해요. 예.
똑같은 길을 시간대만 다르게 해서 되돌아가고 있는 이 기분은 뭐라고 표현해야 되나. 예, 아무튼 이제 회사까지 아무 일 없이 가면은 뭐 이번 trip도, 예, 이제 짐도 잘 실었고 퍼펙트하네요. 이제 좀 지겨워질 수 있으니까, 예, 긴장하고 음악 들으면서 열심히 또 신나게 달려보겠습니다. 자, 내일 뵙겠습니다. 굿모닝입니다.